나는 YCN 기자다. 오늘도 진행의 김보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충남 청양 지역 주재 기자이신 문명근 기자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는데요. 우선 YCN 유림방송 기자로 임명되심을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자, 충남 청양 지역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칠갑산과 또 그리고 공주밤이 유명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또 향교로는 청양향교와 또 주변에 정안향교, 또 공주향교가 있고 또한 면암 최익현 선생을 모신 모덕사로 우리 유림의 관심과 또 우리 국민의 관심이 많은 곳으로 알고 있는데요. 자, 이 시간은 YCN 유림방송 기자로 충남 청양 지역, 특히나 면암 최익현 선생의 의병 정신을 계승하고 있는 지역에서 활동 중이신 문명근 지역 주재 기자님을 모시고 충남 청양 지역의 활동 상황과 앞으로 지역 유림의 활동 등 몇 가지 질의대답 방식으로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명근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오늘 아침 청양에서 오셨죠?
예, 청양에서
시간이 얼마나 걸리던가요?
약 한 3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아유, 꽤.
새마을호 타고 왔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고생 많으셨네요.
예.
자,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청양 지역에서 그 원 고향이 충청남도 청양군이고요. 또 청양군에 제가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은 문화관광 해설사를 활동하고 있고 또 청양향교 장의 유림으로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가 지금 우리 충청남도 향토연구회를 활동하고 있고 또 우리나라 국사 편찬 사료조사위원 활동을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청양 지역에 우리 문화원 이사로서 활동도 하고 있고 우리 청양 지역을 역사나 우리 문화를 아주 전국에 관광 오신 분들한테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러면 기자님은 그 청양에서 활동하신 지가 오래되셨나요?
예, 청양에서 활동한 지가 오래됐습니다.
아, 유림으로서 활동하신 지 지금.
유림으로 활동한 건 제가 올해 18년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오래되셨네요.
예, 예.
그러면 청양이 원래 고향이신 거고요.
예, 원래 청양이 제 고향입니다.
아, 제가 이렇게 보니까 문 기자님은 그 대기업 근무도 하셨었네요. 해외 근무 경험도 있으시고, 그런 거로 볼 때 우리 방송에 아주 굉장히 그 적합하신 그런 분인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예, 예. 아, 저는 우리 유림방송에 앞으로 제가 할 일은요, 우리 그 청양 지역이라든지 또 우리 한국의 그 젊은 분들을 우리 그 향교, 유교, 유림을 많이 이렇게 계승 발전을 시켜서 우리가 앞으로 그 외국에다가 보면은 우리 한국 사람들이 아주 머리가 좋고 뛰어나잖아요. 그래서 우리 유림들을 젊은 사람으로서 이렇게 대체를 해가지고 우리 한국을 이끌어 나갈 수 있게끔 이 세계에 아주 으뜸가는 국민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우리 유림을 계승 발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그런 생각을 오래전부터 <laughs> 가지고 계신 거죠?
예, 올해 이렇게 이거 제가 유림에 너무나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유림이 낙화, 그 우리 유교가 낙화돼 가지고 우리 그 지금 젊은 학생들이라든지 이 도덕성이 없잖아요.
네. 네.
도덕이 없잖아요.
네.
인의 예지라는 그 도덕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이런 걸 계속 발전시켜서 우리 젊은 사람들을 앞으로 이런 우리 도덕성을 좀 많이 교육을 시켰으면 좋겠다고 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 방송에서 이제 기자 모집을 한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내가 한번 해볼 수 있겠구나, 내가 뭔가를 좀 해봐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셨겠죠?
예, 했습니다.
예.
그래도 이 기자를 모집한다고 해가지고 이런 것을 앞으로 제가 이런 것을 한번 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서 한번 해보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다고 제가 마음을 먹었습니다.
예, 그러시군요. 아까 소개에 잠깐 말씀을 하셨는데 그 지역에서 활동 범위가 굉장히 많으신 것 같으세요. 뭐 문화 해설사도 하신다고 그러셨는데.
예, 그 지역에서 제가 그 활동하는 게 지금 문화원, 또 우리 그 향토사, 또 우리 그 저 전국의 그 역사, 또 우리 그 국사편찬위원 사료조사위원도 지금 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청양의 역사라든지 전국 역사를 앞으로 좀 우리 후세에 길이 좀 남을 수 있게끔 우리 그동안에 몰랐던 것을 좀 알게끔 우리가 노력을 이렇게 좀 찾아서 이게 계속 발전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추천인이 성균관의 청양 향교 최종호 전교님이신데요. 최종호 전교님과는 어떤 인연이신지요?
우리 최종호 전교님께서는 그동안에 공직에 있었을 때부터 유대가 그 관계가 있었고요.
예.
그래서 이제 청양 향교에 이제 전교로 오셔가지고 제가 이제 향교에 오래 있었음으로써 우리 전교님을 모시고 제가 이렇게 지금 활동을 하고 있어서 아주 그 우리 청양 향교에 최종호 전교님께서는 아주 노력을 많이 하시고 우리 향교를 발전시키려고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런 덧붙여서 우리 그 최종호 전교님께서는 우리 충청남도 향교 사무총장을 맡고 또한 전국의 향교라든지 우리 충청남도 향교를 지금 발전시키고 아주 그 전국에 노력을 하려고 지금 많이 지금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아유, 최종호 전교님을 이렇게 자랑하시고 계시는데 지금 좀 더 자랑할 게 있다면 있을까요, 또?
예, 제 최종호 전교님을 자랑할 수 있는 것은 그동안에 전교님이 우리 향교에 오셔가지고 우리 각 지역에 예를 들어서 성균관의 그 저기 저 고유 봉행 행사를 또 하시고 또 각 원주 향교라든지 또 도남서원이라든지 무성서원이라든지 이런 데에 가서 그 고유제를 봉행을 하시고 우리 향교를 널리 이렇게 알리고 있습니다. 아주 진짜 우리 그 최종호 전교님께서는 우리 청양 향교를 아주 많이 알리고 우리 앞으로 후세에 이 향교에 대한 유림들을 얼마만큼 이렇게 그 교육을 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는 분입니다.
예, 아, 정말 대단한 분이신 것 같습니다. 자, 연결해서요, 모덕사가 있어요.
예.
모덕사를 비롯한 주변의 공주향교나 정안향교 그리고 지역의 서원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세요.
예, 그 모덕사는 충청남도 공주시와 청양군의 경계에 있는데 이 주변의 향교가 공주에는 그 정안향교, 공주향교가 그 가까운 인접 시군에 있고요. 우리 또 그 모덕사의 옆에 있는 정산향교, 우리 청양향교, 우리 청양의 또 이 서원, 저기 용계 서원, 이런 서원이 있음으로써 우리 청양의 아주 유교 유림들이 다른 지역보다 굉장히 많이 활동을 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네, 저희 이제 우리 유림 방송에서는 그 지역의 향토 사업이나 행사를 소개하는 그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예.
아, 그러면 유림 방송의 주재 기자님으로서 지역의 그 지금 청양의 그 특화된 지역 사업이나 뭐 특산품 그리고 뭐 이제 축제 같은 게 있으면 좀 소개를 해주세요.
우리 그 청양은 충청남도의 제일 낙후 지역인 지역이라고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지만 그래도 우리 청양 지역은 청정 지역으로서 우리 청양의 축제를 1년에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추, 구기자, 맥문동 축제를 매년 10월 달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국에 고추가 우리 그 생산량도 제일 많고 또한 이 고추와 구기자는 전국의 그 생산량이 한 약 60% 정도 우리 청양 지역에서 생산을 한답니다. 그리고 우리 청양에서 나온 고추와 구기자는 아주 그 특산물로서 아주 진짜 참 좋은 고추와 구기자를 생산하고 있어요. 특히나 그 맥문동 이런 것은 그 우리 청양 그 특효 그 약으로서 약재로서 아주 그 전국에 많이 홍보가 돼가지고 그 판로를 많이 개척하고 지금 있습니다.
예. 아, 그러면 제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거 매운 고추, 청양고추라고 하잖아요.
예, 매운 고추 청양고추입니다.
그러면 그 청양에서 나오는 고추인 거죠?
예, 청양에서 나오는 고추입니다.
예. 예. 저는 그냥 청양고추가 매운 고추라고만 생각을 했지 청양 지역의 고추라는 건 생각을 못 했었거든요. 아, 그렇군요. 오늘 또 새로운 걸 알게 됐네요.
그리고 한 가지 덧붙여서 말씀드리지만은 청양은 고추와 구기자 시험장이, 전국 시험장이 우리 청양군에 있어가지고 청양에 특히 고추와 구기자가 새로 개발되면은 청양에서 제일 먼저 생산이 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우리 그 청양군의 축제가 고추 축제도 있지만은 또한 장승 축제라고 들어보셨죠?
아, 저는 죄송합니다. 못 들어봤는데 어떤 축제인가요?
장승이라는 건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장승 축제는 청양군에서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장승이 왜 마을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서 있는 그 큰 장승, 아, 예.
그렇죠. 마을 입구 들어가는 데 가면 장승이 그 양쪽 두 개 이렇게 세워졌잖아요.
네. 예, 예.
예, 천안야장군, 지하야장군 장승을 세워졌는데 이 장승은 그 지역의 토속 신앙입니다.
천하대장군, 지하여장군, 예. 예, 그렇죠.
예, 토속 신앙.
토속신앙, 예.
그래서 이 장승은 그 마을 들어가는 입구 어귀에다가 세워가지고 세워놓고 정월 19날 장승 축제를 이렇게 합니다.
예.
옛날에 그렇게 마을에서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것을 지금은 청양군에서 장승공원을 조성해서 장승공원에서 그 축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매년 4월 달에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아.
금년에도 축제할 겁니다.
아, 4월 달에요?
예, 이 장승 대제를 지내면서 이 장승에 대한 그 지역 마을 마을마다 거기 와서 그 자기 그 토속 신앙, 그 마을에 지내는 그 장승제를 거기 와서 지내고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것도 꽤 재밌겠네요.
예, 그 재밌습니다. 그래서 장승이 앞으로 이 장승 문화가 이 계승 발전해가지고 장승 축제가 나라 축제를 할 수 있게끔 지금 그렇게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네. 예. 이게 뭐 장승이라 그러면 어떤 종교적으로 봤을 때 뭐 미신이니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사실은 저희 그 전통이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어떤 이렇게 마을을 지켜주는 뭐 수호신 같은 그런 의미의 장승 축제인 거죠.
그렇죠. 수호신. 예, 그래서 이 장승은 문화입니다. 우리 옛날부터 내려오는 그 마을의 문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 장승이라는 건 그 지역 지역마다 수호신, 그 마을을 지켜주고 마을의 액운을 퇴치를 해주고 해달라고 매년 정월 열나흔 날 저녁에 마을 어귀 입구에다가 장승제를 올리고 장승 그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제가 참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요. 그런 게 어떤 종교적인 것으로 치부돼서 뭐 토테미즘이나 뭐 이런 거로 치부돼서 그 터부시할 게 아니라 정말 문화로서 받아들이고 그 계승 발전해 나갔으면 좋겠거든요. 사실은 뭐 인디언의 문화라든지 어딜 가든지 어느 나라에 가든지 그 마을을 지켜주는 그런 어떤 하나의 그 문화 의식 같은 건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장승 축제 잘 발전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우리나라도 장승 축제가 지금 충청북도 괴산에도 있고 장승 공원이 전남도 순창에도 있고 저 경상도 함안 이런 데도 장승이 있는데 우리 청양 지역의 장승은 유달리 아주 유래가 있어가지고 장승 그 문화가 아주 그 지금 발전이 많이 돼서 장승 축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장승 문화가 이 전부 다 전 그 우리 청양군 문화, 우리 대한 문화가 세계적으로 알 수 있는 계기가 좀 됐으면 좋겠고요.
네.
그래서 이 장승 축제를 매년 4월 달에 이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기회가 되면 꼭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가서 오셔서 꼭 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 그러면 현재 문명근 기자님께서는 지역사회에서 이제 소속된 어떤 단체가 있나요?
예, 지역 단체가 저는 지금 소속이 문화관광 해설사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단체가 해설사 단체가 있고요.
예.
또 우리 지역으로서는 또 향교, 또 제가 또 그 활동하고 있는 거는 바로 우리 문화원 이소로서 문화원 활동하고 있고, 또한 제가 지금 그 지역의 그 우리 육군 상무사 보부상 보부상 아시죠?
예. 예. 네, 예.
육군 상무사. 보부상 제가 사무총장을 맡고 이런 지역에서 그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거기서 하시는 일은 어떤 걸까요?
단체에서 하는 일은 제가 그 우리 그 행사 같은 거, 문화 축제 이런 행사 할 때에 제가 거기서 주관하면서 같이 행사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아, 예, 그렇군요. 자, 이제 천만 유림의 숙원 사업이었던 YCN 유림방송이 개국을 했거든요. 지역사회에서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 유림방송이 앞으로 우리 유림사회에 어떻게 하면 될지 한번 생각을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방송적인 측면이나 편성 측면으로 혹시 조언해 주실 말씀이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그 유림방송은 그 향교에서 이 젊은 세대를 그 향교에서 그 인문학을 좀 교육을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예.
특히 그 우리 그 예를 들어서 명심보감이라든지 이런 그 예절 이런 걸 좀 우리 교육을 좀 젊은 세대를 교육을 시켜서 앞으로 우리 유림이 자꾸 지금은 자꾸 그 노쇠화 돼가잖아요.
네.
그러나 앞으로 유림들을 젊은 시대로 좀 이렇게 젊어질 수 있게끔 이렇게 좀 교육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교육적인 측면이 가장 중요하다.
예, 그렇지. 교육이 아주 가장 중요하지요.
네.
유림들을 젊은 세대로 다 좀 교체를 자꾸 앞으로 갈수록 해야 되겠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덧붙여서 우리 유림방송의 기자로서 시청자 여러분께 본인의 각오를 좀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 유림방송으로서 우리 내 지역, 우리 청양 지역에 대한 우리 청양의 예를 들어서 우리 옛날 그 유교적인 문화라든지 우리 청양의 그 역사라든지 이런 걸 앞으로 제가 유림방송을 통해서 많이 이렇게 홍보도 하고 전국에 많이 알 수 있는 역할을 지금 많이 해볼 계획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유림방송의 슬로건이 세계 문화의 중심이에요.
예.
네, 그러면 프로그램적으로 좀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면 세계적으로 좀 알릴 수 있고 좀 융합할 수 있는 그런, 알릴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겠다. 혹시 생각한 게 있으실까요?
예, 생각한 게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우리 그 유교 유림들은 우리 대한민국은 중국에 대한 옛날에 유림들이 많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앞으로 젊은 사람들이 유교 문화, 우리 그 유림들이 그 예의 범절 이런 것을 인문학을 많이 그 교육을 해서 중국을 능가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젊은 사람들을 우리 세계에 나가서 우리 대한민국을 많이 이렇게 아주 알 수 있는 그런 교육 좀 유교 교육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이제 교육이 가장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한 번 더 해주신 것 같은데요.
예, 교육이
이제 프로그램을 교육적인 측면에서 많이 만들어서 하면 좋겠다 그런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죠.
네.
교육을 그 인문학 교육이라든지 우리 학생들을 예의 범절, 예절 이런 교육을 좀 많이 이렇게 좀 활성화시켜서 그 향교라든지 서원이라든지 이런 데서 좀 교육을 많이 할 수 있게끔 좀 뒷받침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현재 그 우리 대한민국에는 향교가 234개, 그리고 서원은 850여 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 유림의 인구가 1,000만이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 대한민국의 인구가 5천만 명이고 우리 또 유림이 1,000만 유림이라 그러면 이 사회를 리드해야 할 그런 충분한 조건이 된다고 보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유림의 자세는 변화되어야 함이 절실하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우리 유림이 이 사회의 변화와 함께 조화를 이루어내야 할 텐데요. 어떤 방법이 있을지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한민국 유림은 이 교육을 첫째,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그 젊은 사람들 향교나 서원에서 또 학교에서도 인성교육, 도덕적인 교육 이런 교육을 좀 앞으로 좀 많이 이렇게 좀 시켜서 우리 사회를 좀 젊은 사람들이 앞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게끔 만들었으면 전 좋겠습니다.
네.
그런 바람입니다.
네, 뭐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첫째도 교육, 둘째도 교육, 셋째도 교육.
예, 주제 교육. 예,
네, <laughs> 교육의 중요성을 재차 강조를 하시는데요. 현재 우리 유림사의 젊은 유림이 활동할 수 있는 계기가 부여되고 있지 못해요, 사실상.
그렇습니다.
뭐 교육을 하려고 해도 사실 그렇게 쉽게 접근이 쉬운 것도 아니고, 그리고 교육을 한다고 해서 나 교육 받겠습니다 하고 따라오는 젊은 친구들도 사실은 별로 없거든요. 그래도 우리 유림이 젊어질 수 있다면 어떤 화두를 던질 수 있을까요?
앞으로 우리 향교나 서원에서 이 젊은 사람 학생들이나 젊은 사람들을 우리 그 인문학이라든지 교육을 할 수 있다라면 저도 같이 교육을 참여를 해서 우리 그 젊은 사람들을 그 유림 발전을 할 수 있도록 저도 노력을 많이 이렇게 한번 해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저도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많은 기자분들을 만나면서 얘기를 나눠보면은요, 그 젊은 층의 유입이 가장 중요하고 그러기 위해서 교육도 필요하고 그리고 또 뭐가 있으면 또 좋겠다, 뭐 그럴 만한 게 없을까요?
교육도 필요하겠지만 지금 우리나라가 그 젊은 사람들이 인의예지란 도덕성이 다 땅바닥에 떨어졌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세계를 나가서 인도를 하려면은 첫째, 모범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인문학, 도덕을 좀 앞으로 가르쳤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네.
그동안에 우리들은 어려서부터도 도덕을 좀 많이 배웠잖아요. 그런데 지금 현재 사회는 도덕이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인의 예지라는 이 도덕이 없으니까 지금 사회가 좀 젊은 사람들이 조금 그렇잖아요.
네.
교육이 뒤떨어지니까.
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교육을 인성교육 또 인문학 교육 이런 걸 좀 젊은 교육 사람들 교육을 많이 이렇게 시켜서 우리나라가 좀 아주 이렇게 좀 예절 있는 나라, 우리 대한민국의 세계에서 우리 그 대한민국 사람은 예의 범절이 아주 확실한 사람을 많이 이렇게 길러서 우리 세계에서 우리 대한민국 사람을 인정받을 수 있는 그 사회가 좀 됐으면 더욱 좋겠습니다.
예. 네. 그렇죠. 저희가 우리 대한민국이 예로부터 동방예의지국이라고 불렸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지금은 뭐 도덕성이 많이 결여된 그런 사회를 살아가고 있는데 그래도 뭔가 우리 유림인들이 앞장서서 이끌고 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이 길러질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은 충남 청양의 문명근 YCN 유림방송 주재 기자님을 모시고 좋은 말씀을 들었습니다. 혹시 더 하시고 싶은 말 있으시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앞으로 우리 그 유림 방송이 더욱 잘 되고 앞으로 그 전국에 많이 알려져 가지고 우리 유림사에서 우리 그 이 우리 그 YCN 유림 방송을 많이 볼 수 있고 또 이걸 많이 교육할 수 있게끔 이렇게 앞으로 다 지도를 이렇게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문명근 기자님께서 앞으로 우리 유림방송을 통해 유림사회 변화에 큰 역할을 해주실 거를 부탁드리면서요. 이 시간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 오늘 충남 청양 지역 주재 기자로 나와주신 문명근 기자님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자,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YCN 유림방송 MC 김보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